자, 안녕하세요. 차트킹입니다. 11월 한 달은 이렇게 하락, 반등, 하락으로 음봉 조정 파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봉으로 흐름을 본다면 이렇게 장대 양봉 이후에 첫 음봉이 나온 건데요. 자, 월봉에서 이 하나의 캔들은 한 달을 의미합니다. 앞으로 조정이 1음봉으로 마무리될지 아니면 2음봉까지 진행이 될지, 또 그게 아니라면 3음봉까지 조정이 진행됐다가 이렇게 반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있는데요. 만약 그렇게 된다면 조정의 시간이 좀 더 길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은 수익을 내려고 너무 서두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일정은 특별한 일정은 없고요. 저녁 10시 반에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니까 수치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고요. 내일이 중요한 이슈가 있죠. 바로 네이버와 두나무 합병 관련 이사회가 개최가 되기 때문에 네이버 오늘 흐름 잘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 올려드렸으니까 어제 영상 아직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자, 최근 영상에서 제가 현재 지수가 하락장이기 때문에 매매 횟수를 줄이고 시장에서 가장 알아주는 종목들을 이런 지수 하락 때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저도 조정을 기다렸는데 오늘 오히려 반등이 나왔죠. 내가 이 밑에서 사기로 마음 먹었는데 이렇게 중간에 내려오지 않고 반등을 할 경우에 위에서 사고 싶은 심리가 발동이 많이 됩니다. 지금은 조정장이니까 절대로 서두르지 마시고 시장 하락으로 이렇게 좋은 가격을 줄 때 그때 매수를 하셔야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계속 보고 계시다가 이런 저점에 내려왔을 때 한번 공략을 해보시고요. 자, SK하이닉스도 오늘 내려오다 말았는데 이렇게 더 내려왔을 때 이런 저점에서 한번 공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슈도 살아있고 현재 이렇게 5일선 터닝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안착이 되면 바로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등 관심 종목은 네이버니까 네이버 흐름 잘 관찰을 해보시고요. 제가 어제 우크라이나 재건주들, 자, 우크라이나가 대부분의 조항들을 모두 포기를 하고 러시아에게 유리한 그런 조건들을 승낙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협상이 급진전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재건주들도 앞으로 흐름을 잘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가장 좋은 종목이 HD 현대 인프라코어라고 설명을 어제 드렸었습니다. 어제 영상에서는 일단 이렇게 눌림 조정 구간이 들어왔을 때 이런 저점에서 스윙으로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분봉상 흐름을 본다면 이렇게 하락에서 횡보로, 횡보에서 상승으로 전환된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물량 소화를 하고 이렇게 다시금 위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 종목 이러한 저점에 내려왔을 때 이런 의미 있는 맥점 라인을 지지를 해주는 흐름이 체크가 된다면 이 구간에서 한번 공략을 해보려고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매수해서 바로 올라가면은 수익이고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정리를 하면 되는 상황이니까 HD현대인프라코어는 이런 저점에 내려왔을 때 한번 흐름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제 소개해드린 에스비비테크 장대 양봉 이후에 오늘 음봉 조정이 떨어졌는데 이렇게 내려오다 말았죠. 좀 더 깊은 조정 이후에 바닥을 잡으면 반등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런 저점 라인에서 지지 흐름이 나온지 여부 체크를 해보시고요. 자, 에이비엘바이오도 이렇게 상승 파동이 나온 다음에 현재 완만한 조정 파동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런 저점 라인에서 내려왔을 때 지지가 되는지 여부 체크를 해보고 공략을 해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내려오긴 내려왔으나 아직 저점까지 내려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고 계시다가 이런 저점에 내려왔을 때 지지 흐름이 확인이 된다면 한번 공략을 해보시고요. 자, 카카오도 이러한 맥점 라인이 지지가 된다면 추세 전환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한 번 더 이렇게 지지를 해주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약 4일 동안 지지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하루 이틀 정도 더 지지가 나온다면 이렇게 5일선이 돌아가는 그런 현상이 나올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카카오 흐름 계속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제 소개해드린 현대차, 그 다음에 셀트리온 모두 시장보다 강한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여전히 공략 가능한 그런 종목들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전략은 크게 변한 게 없고, 시작이 하락을 할 때 시장에서 가장 가치 있다고 평가받는 그러한 종목들을 저점에서 분할 매수하는 전략을 사용하신다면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무조건 조심을 해야 되는 것은 매매 횟수를 절대로 눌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잔손절을 하다 보면은 손실이 자연스럽게 쌓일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은 복구 심리가 매우 강해지는데, 자, 하락장이다 보니까 이길 확률보다 질 확률이 훨씬 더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장 때 원금 손실이 발생된다면 나중에 상승장 때 매매할 돈이 사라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오기 때문에 지금은 절대로 무리해서 매매를 하시면 안 되는 그런 장세입니다. 지금은 수익 내기 매우 어려운 장세라는 점 인지를 하시고요. 공격보다는 방어에 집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투자에 필요한 핵심 정보들은 제가 텔레그램 뉴스방에 이렇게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뉴스방에서 실시간으로 시장 대응 방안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채널 상단 텔레그램 주소를 누르시고 지금 바로 뉴스방에 한번 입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